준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종목은 주성엔지니어링입니다. 주성엔지니어링 수급 보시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누적 수급은 개인들이 많이 갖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틀 동안 어느 한쪽이 강하게 매수에 들어오지 않고 거래량이 오늘 조금 증가하긴 했지만 뭐 이렇게 100만 주 이상 넘는 그런 음봉이 나오기 전까지는 아직까지 눌림목이다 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봉상으로는 이제 조그만 N자 묶고 rebounding이 나왔고 다시 밀렸기 때문에 요 구간이나 슈팅이 나오면 241선 언저리까지도 밀릴 수 있다. 뭐 더 크게 밀리면 더 크게도 밀릴 수 있어요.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요 고점 넘어가기 전까지는 일단 매수 관점이 안 됩니다. 22,800원 정도 넘어가기 전까지는 매수 관점으로 굳이 볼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5월 24일 날 말씀드렸는데 요거 날짜 바꾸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상태에서 일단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요 구간이 일단 저항이 하나 생겼어요. 요 정도 구간이 20,550원. 현재 상태에서 이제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면 그냥 여기서 이렇게 올라간 거잖아요. 눌리고 요렇게 올라가거나 요 고점을 때리거나 아니면 여기서 올라가면서 61선 맞고 떨어지는 거죠. 맞고 떨어질 때 요 저점을 지켜주게 된다면 다시 이런 N자형을 다시 만드는 거잖아요. 요 고점 때리고 눌렸을 때 이번에는 웬만하면 이 저점을 지켜줘야 돼요. 이쪽에도 저점이 있고 여기도 저점이 있으니까. 그럼 눌리고 다시 이렇게 이제 올라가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럼 여기 전저점 아니네요. 여기 두들겨 맞고 내리면 예, 22,000원 정도 갖다 눌렸을 때 이번에는 여기 61선을 이렇게 돌리면서 요 고점을 지켜줘야 돼요. 아니면 여기 뭐 장기 이평선 지켜주면 thank you고요. 올라가고 눌리고 요런 식으로. 그럼 얼추 뭐 여기 23,300원 정도 눌렸을 때 이번에는 이 고점을 지켜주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야지만 이런 식으로 다시 올라갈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좋은 쪽의 얘기. 하방으로 현재 상태에서 보게 된다면 조그만 N자형, 큰 N자형이 있는데 일단 강하게 보면 요 구간까지 18,800원대까지 일단 빠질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쪽 마디로, 마지막 마디로 했을 때는 얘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려온 거잖아요. 이렇게 내려왔고 rebounding 나왔고 이렇게 빠질 수 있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면 작은 마디가 18,700원, 큰 마디가 18,800원. 그러니까 그 근처에서 두 번째 돌파 양봉 뜨면 매수 관점으로 보면 되겠죠. 손절 잡고. 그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였습니다. 고맙습니다.